정신 착란을 일으킬 만큼 힘들 때가 있는데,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수 있겠지? 정말로 삶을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있었고 앞으로도 없으리라는 보장은 없잖아. 산다는 거는 그런 거잖아요. 사고를 당해서 반신불수가 될 수도 있고 식물인간이 될 수도 있는 거. 그게 삶인 거잖아. 또 무비스타가 돼서 세계에서 알아주는 영화제에서 상을 받아도 채워지지 않는 외로움과 호기심, 탐욕 때문에 자살을 하고 가족들에게 상처만을 남길 수도 있는 그게 삶이잖아. 그리고 온갖 가지 정신질환들, 조현병, 그리고 요즘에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는 프로그램을 보는데 참 기억도 안 나는 그 명명하기 어려운 정신질환들. 또 내가 가진 정신질환은 양극성 정동장애라고 얼핏 봤는데 그게 조증이잖아, 그쵸? 조울증. 한마디로 감정 조절이 안 된다 이거지. 감정이 미친년 널뛰기 하듯이 널뛴다. 물론 그렇지 않을 때도 있고.
근데 나는 확실히 정신과 약의 도움을 받아서 많이 좋아졌고, 그래서 미래를 그리게 됐고, 내일이 없기를 바랬던 시간들을 지나 조금 더 나은 내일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리고 나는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지만 이건 불특정 다수에게 하는 말도 아니고 그냥 혼자 씨부리는 거지. 그런데 우연치 않게 누군가가 본다. 누군가가 보고 어떤 감정을 느낀다? 그건 내 알바가 아니야. 난 그냥 하나의 개인에 불과하고 누군가에게 아주 못생기게 보여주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은 있지만 또 온전히 누군가에게 내 감정을 이해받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지만 그런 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 사이코 새끼들만이 판치는 이 현실과 온라인의 세계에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너무 답답하니까 뭐라도 말을 하고 싶지만 내 현생에는 내 친구들이 있고 난 그 현생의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소통을 하면서 지내. 알지도 못하는 댓글을 다는 사람에게 무언가를 하지도 받지도 않아. 좀 다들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 나는 내가 얼굴을 까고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지만 프로필 사진 하나도 없는 유튜브에 댓글 다는 사람에게 내가 뭘 하거나 하지 않겠어요. 나한텐 그냥 타인일 뿐인데 타인 중에서도 일면식도 없는 타인, 네가 나를 안다고 해서 내가 너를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라고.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고 보기 싫으면은 안 보면 그만이지. 꼭 익명에 기대가지고 손가락질을 함부로 하는 애새끼들은 손가락 마디마디 가지고 분질러줘 버려야 돼. 그냥 심심할 때 보고 싶으면 보고 아님 보지 말고. 한 7년 전쯤에 8년? 아, 8년이네. 8년 전쯤에 다니던 회사에서 잘리고 나서 내가 페이스북에 회사 사람, 우리 팀장 욕을 잔뜩 써서 올렸을 때 누군가가 회사 사람들이 다 보니까 뭐 글을 쓰지 말라고? 글 내리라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뭐라고 쓴 거야? 뭐라고 썼는데 내리긴 뭘 내려. 진짜 이 위선자들 진짜. 위선 떨면서 살면은 되게 삶이 행복하고 가뿐하고 막 부귀영화를 누리고 그러나 보죠. 그렇게 위선을 떨며 살면 그렇게 살 수 있어서 좋겠다 진짜. 프로포폴을 맞으면 그렇게 잠을 푹 잘 수가 있나? 난 수면 내시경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름.